여기 어디다 주차를 하려고 그랬던 거라서. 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계산동에 나와 있거든요. 지금 아침 시간인데 제가 여기 돼지국밥 가격도 좋고 맛있다고 하는 곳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지금 아침 시간이라 너무 배고프거든요. 빨리 따라오세요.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오늘은 여기 돼지국밥은 칠천 원이고 수육백반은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수육백반으로 시켰습니다. 여기가 거의 오픈, 오픈하자마자 왔는데 어, 손님들이 어느 정도 있네요. 예, 사 인용 테이블이 열한 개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는 오로지 국밥, 그리고 수육백반, 그리고 수육. 아침 시간이어서 손님 없을 줄 알았는데 손님도 많고, 그러니까 해장도 하러 오시고 해장술을 하러도 오시나 봐요. 아, 국밥. 오랜만에 돼지국밥. 얼큰한 국밥, 비계 좋아하시는 분은 주문 시 미리 말해달래. 김치 진짜 맛있게 생겼다. 와, 김치가. 저희 이거 상추 안 먹거든요?
아, 안 드세요?
예, 아까워요, 아까워요. <laughs> 손 안 댔을 때, 손 안 댔을 때 치워주세요. 이게 수육 찍어 먹을 소스, 쌈장, 새우젓, 그리고 전구지, 부추. 어, 배추김치 진짜 맛있게 생겼다. 깍두기, 깍두기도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그리고 마늘, 생양파, 고추. 감사합니다. 공깃밥 추가는 있겠지? 오, 어, 대박입니다. 수육 백반은 이, 이 인분부터 되네. 어, 김치가 너무 맛있게 생겼어. 음. 어, 김치가 저한테는 조금 맵네요.
더 먹어야 되겠다.
근데 김치 되게 맛있는 김치야. 깍두기도, 어? 깍두기도 엄청 맛있게 생겼어. 음. 이거
네, 부추 같이 넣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이걸 여기다 넣어요? 음.
이거 넣으라고?
네.
수육이야?
네, 이게 수육백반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수육백반 나오면 수육이 저렇게 나오고, 아, 이게 국물에 이제 고기의 양이 좀 적은 거예요. 아, 그래도 이거 훌륭한데, 이 정도면?
아, 사골 미스트. <laughs> 사골 미스트. 이렇게 나오면 부추를 먼저 왕창 넣어주세요. 뜨거울 때. 새우젓도 왕창. 그리고 국물. 아, 됐다. 아, 진짜 딱 좋다. 이렇게. 비계 양도 적당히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괜찮죠? 부추랑 같이 해서 겨자소스 찍어서. 음! 와, 엄청 부드럽다. 전혀 잡내 없고요. 진짜 야들야들 부드러워요. 진짜 부들부들 맛있고 진짜 잡내 전혀 없어요. 아, 진짜 맛있다. 아, 여기 김치도 진짜 맛있어요. 아, 계산동 분들이 왜 여기를 좋아하시는지 알겠네요. 딱 첫, 첫 한 입에 알겠어요. 가격도 좋고 맛도 좋고. 음. 수육에 마늘 찍어서. 음. 여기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양념장 따로 주세요. 그래서 이거 넣어 드시면 돼요.
밥도 많네.
예. 진짜 깨끗하고 담백해요, 국물이. 수육이 메뉴에 있긴 한데 이게 구천 원으로 두 명이서 오면 이 수육 정식 백반을 시켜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은데. 음. 아, 아 이거 수육이, 수육이 진짜 푸짐한데? 배추김치랑 양파에 쌈장 찍은 마늘 올려서 수육이랑 맛있다. 이건 무조건 둘이 와서 수육 백반으로 드셔야지 이득인 것 같아.
괜찮아요? 국밥 안에 들어있는 고기보다 이 수육고기가 더 부드러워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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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완뚝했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서 집에 두 개 포장했어요. 아, 여기 계산동에 위치한 옛날 돼지국밥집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 여기 정말 잡내 전혀 없고요. 양도 정말 푸짐하고 김치까지 맛있습니다. 여기 지나다니시다가 국밥 좋아하시면 한번 들리셔서 식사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건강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쿵빠 안녕히 계세요.